안녕하세요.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에 나왔는데요. 지금 여기는 향남읍보다는 구시내 발안이에요. 발안인데 지금 저희 구독자분께서 원룸을 좀 찾고 있다, 원룸 같은 건물을 좀 봐달라 했는데 뭐 상가주택 같은 것도 많이 있지만 지금 이렇게 정면에 보이시는 근린주택인데 거의 근린시설 같은 건물이에요. 지금 이게 삼십오억인데 십칠억까지 떨어졌고요. 방은 이 층에 여덟 개, 삼 층에 아홉 개, 그리고 사 층에 주인 세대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영상 찍으려고 왔는데 그 굿프렌드 태양바람 원장님 어, 전문가반 많이 데리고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 눈에 좋은 거는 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현장에 와보니까 어, 지금 옆에 좌측 끝에 보이는 양꼬치집 말고는 다 장사를 안 하고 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여기는 거의 외국인들이 많은, 많이 살고 있어요. 한국인이 거의 없을 정도로 외국인이 거의 전부 다 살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새로 임차를 놓는다고 해도 외국인 전용 상가라든지 아니면은 주인이 가게를 차리고 알바를 외국인을 쓰든지 이렇게 해야 아마 장사가 좀 될 겁니다. 지금 여기 옆에서 보이는 씨유도 외국인이 낮에 근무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외국인이 많고 전부 다 세입자들도 외국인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시고, 부동산에 다녀왔는데 어, 외국인들이 월세도 잘 내고 어, 편견인 것 같아요. 속 썩이지 않는다고 하니까 오히려 더 한국인이 더 진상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인터뷰 영상은 좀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건을 좀 돌면서 찍어 드릴 텐데 좀 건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항상 했던 사건 물건 설명 보고 오겠습니다. 물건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삼공삼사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발안리 일이삼 다시 이 번지고요. 물건은 그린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백칠십팔 평, 건물 면적은 오백육십일 평, 건물 면적이 넘죠, 그죠? 감정가 삼십오억 이천칠백십육만 칠천사백 원. 죄송합니다. 그리고 최저가로 지금 두 번 유찰됐어요. 십칠억 이천팔백삼십일만 이천 원. 예. 그러니까 평당가로 따지면은, 평당가로 따지면 지금 삼십오억일 때 나누기 이백칠십팔 평, 지금 천이백오십팔만 원, 거의 뭐 천삼백만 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두 번 유찰돼서 십칠억일 때 이백칠십팔 평 육백만 원대로 지금 떨어진 거예요. 거의 반값인 거죠. 그죠? 저희는 건물은 어차피 노후되니까 고쳐 쓴다고 치고 토지만 봤을 때 평당가로 따졌을 때 육백십일만 원대니까 메리트 있는 거죠. 그죠? 십칠억이라고 치더라도. 그리고 가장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다 확답을 받은 거예요. 소득하고 대출 조건이 좋았을 때 신탁으로 팔십 퍼센트 대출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그리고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도, 벌써 이십삼 년도 물건이 나왔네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십이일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원룸을 찾는 구독자분이 계셔서 왔는데 금액이 좀 너무 큰가요? 어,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좀 한번 보시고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거는 언제든지 좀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어서 어, 육백만 원 너무 센 거 아니냐 그랬는데 아마 신축을 하시려고 해도 육백만 원 이상은 주셔야 될 거예요. 평단가가 요새 토지만 따졌을 때, 지금 이건 건물도 같이 있는 거죠. 약간 단점이라고 보면은 이천육 년식 조금 오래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일, 일 층에 뭐 소매점 사십칠 평, 요거는 그 샤브샤브 집인 것 같고요. 미용실은 지금 없죠. 요게 지금, 어, 신통치킨 같은데요. 그리고 요 사십팔 평이 뭐 양꼬치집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세 개 다 지금 해중에 양꼬치집만 장사를 하고 있고 백십만 원 월세를 받고 있고, 그 사실 그것도 내고 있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층을 전부 다 해서 지금 합쳐서 이게 지금 한 백몇 평 되는데 요게 지금 방이 여덟 개 돼 있는 거고, 그죠? 그리고 삼 층에 이게 지금 아홉 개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사 층에 주인 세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부분에 지금 뭐 골프 연습장도 있고 정자도 있고 뭐 데크도 있고 그랬는데 주인 세대에서 사실 못 올라가 봤어요. 문을 아예 다 막아놔서 조금 민폐를 끼치는 것 같아서 못 올라가 봤는데, 사실 뭐 크게 뭐 돈 되는 것 같은 거 없고 문제 되는 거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현황 말소 기준거리 이천육 년도 십이월 십오일이고요. 요 날짜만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날짜가 이천육 년도보다 빠른 날짜는 전부 다 없습니다. 지금 세입자가 엄청 많은데 딱 봐도 이천십일 년도가 지금 제일 빠른 것 같아요. 또 내려보겠습니다. 쭉쭉. 미상임차인이라도 있으면은 좀 골 아플 텐데 지금 뭐 그런 상황은 없는 것 같아요.
다 후순이죠, 그죠? 외국인들이 전부 다 들어와 있다 보니까 뭐 조선족이나 지금 러시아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지금 다 후순이에요. 인도명령 대상자라 조금 골아프긴 하겠지만 뭐 귀찮으시면 업체 이용하셔도 됩니다. 내가 좀 이걸 다 전부 다 하기 좀 힘들다고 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보면은 발안농협에 지금 십육억 구천 돼 있고 나머지는 다 소멸이에요. 의미가 없죠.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서 네, 지금 뭐 김필옥이라는 사람은 사억 오천으로 임의경매 냈고 이자는 잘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번 회차에 유찰이 된다면은 발안농협도 위태위태 할 겁니다. 그래서 뭐 또 npl을 이용한 또 경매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아마 인기가 워낙 많을 거라 예상되기 때문에 요번에는 낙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물건이 여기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렇게 여기 화성중앙병원이 있거든요. 지금 이 사십삼 번 도로 이쪽을 쭉 따라서 요쪽으로는 이제 신도시고, 여기는 이제 구시내인데 여기는 거의 외국인들이 많이 살아요. 여러분들 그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아파트는 이제 뭐 대단지긴 한데 여기가 너무 외국인들이 완전 꽉 잡았어요. 한번 가보시면 알겠지만 꽉 잡았어요. 그래서 어 그래도 위치적으로 나쁘진 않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저희는 솔직히 월세만 잘 내면 되지 뭐, 뭐 외국인이고 뭐 난 상대가 싫다 이렇게 하시면 뭐 할 말은 없는데, 그래도 시세 대비 싸게 사는 거다 이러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에 팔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지금 저희 물건이고요. 이게 삼십오억짜리가 지금 십칠억에 돼 있는 거고, 지금 요 아까 우린필류 아파트인데 요게 지금 이십칠억이거든요. 요걸 한번 좀 봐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를 보시면 네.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 물건인데 지금 요 물건이 지금 이십칠억이에요. 지금 여기를 보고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여기가 지금 십칠억까지 떨어진 거니까 조금 이 정문 메인 상가에서 조금 벗어나긴 하지만 어, 나쁘진 않다. 십억 산대요. 그죠? 뭐 불과 오백 미터 정도 차이인데 십억 산 거니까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좀 비교해 볼 만한 게 많이 없긴 한데 그래도 근생이니까 어, 요거랑 비교했을 때 금액 대비 나쁘지 않다. 십칠억, 한 이십억까지는 그래도 싸게 받는 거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요 향남에 있는 상가주택이란 단독 다가구 이렇게 검색한 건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팔억 오천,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한번 볼게요. 지금 상태가 지금 많이 안 좋죠. 되게 짜끔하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십팔억. 어, 요거는 조금 비슷한 것 같네요. 예, 그죠? 좀 보시면 방도 스물네 개고 융자 오억 오천이고 그리고 보증금 삼억. 그러니까 팔억 있어야 되니까 자기 자금 십억 있어야 돼요. 이천육 년도네요. 그죠? 요거는 조금 안 좋은 것 같네요. 십억 들여서 할 바에는 차라리 저희 건물이 난 거죠. 그죠? 그럼 참고하시고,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십일억. 여기는 조금 사이드예요. 벗어났는데 그래도 보시면 뭐 한 삼억 육천 있고 사억 있고 월세 뭐 오백만 원 나오고 이천십삼 년도라 조금 그래도 저희 건물보다는 신축인데 지금 약간 여기만 비교해 드렸는데 원래는 이쪽이 더 좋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쪽은 신도시라 그래도 구억 팔천? 근데 여기는 이제 뭐 정해져 있습니다. 가구수가 다섯 가구 이상 넘어가면 위반 건축이고 뭐 문제가 좀 돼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도 외국인 여파가 지금 많이 가갖고 이쪽에도 외국인이 많이 살아요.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한번 뭐 영상 설명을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메리, 가격 대비 메리트가 있는 거랑 대출이 많이 나온다, 대신 일 층이 공실이다 하면서 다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물건 설명 많이 잘 보고 오셨나요? 어, 일단은 좀 어차피 상가주택 사실 바에는 그것도 그냥 일반 매매로 사면 십일억, 십이억, 뭐 많게는 십사억 정도 해요. 근데 지금 이거는 십칠억 정도 출발인데 어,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평당가로 했을 때 한 육백만 원대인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은 거죠. 그러니까 대로변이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우림필류 아파트도 있고요. 또 저쪽에 보시면 제암초등학교도 있고요. 어, 나름 괜찮은데 어, 외국인들이 상권의 줄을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변은 다 원룸이에요. 지금 여기도 지금 원룸이고, 여기 진미 닭볶음탕이 되게 맛집이라는데 나중에 한번 오신 분들은 드-, 와서 드셔보세요. 지금 다 원룸이죠. 지금 보이시죠? 근데 여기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러시아 사람, 중국인들, 뭐 외국인들이 대부분이라니까요. 그리고 형성되어 있는 거는 뭐 오백에 삼십, 뭐 좀 많이 받는 데는 오백에 사십 관리비 포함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무튼 샤브샤브랑 신통치킨은 다 나간 상-, 상태예요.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메리트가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는 건 어떠냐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왜 자꾸 내가 찾아달라는 걸 안 찾아달라냐 하시는데 댓글 주시고 좀 소통하는 시간을 좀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쌓여 있죠, 그죠? 예. 근데 엘리베이터도 지금 가, 작동을 하는 거 보니까 어, 뭐 체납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경고문, 어, 말 안 하고 막 들어와서 자는 사람들도 있나 봐요. 여럿이서. 외국인들 약간 특성이 그런 게 있죠. 하나 잡고 막 열 명씩 생활하고 그러죠, 그죠? 여기 보면 공용 관리비랑 이런 걸 안 내시나 보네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속 안 새긴다고 했는데 그것도 거짓말인가 보네요. 여기는 지금 일 층 부분에 있는 복도고요. 네, 지금 화장실이 있는 부분이고, 네, 엘리베이터가 지금 안 된다고 나와 있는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음, 어, 작동을 하네요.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혼자 오기에는 조금 무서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저 카메라도 있는 것 같고, 그래도 막 관리가 안 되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층 왔는데요. 이게 다 원룸인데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생각보다 건물이 되게 커요, 그죠? 세 개, 그리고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예, 이 층은 여덟 개 있어요. 복도도 되게 넓고, 어, 되게 건물이 되게 큰 것 같긴 합니다. 지금 또 바깥에 가서 좀 찍긴 할 건데 주차장 부분이 있거든요, 뒤쪽에. 그것도 좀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고 조금 지루하실 거니까 빠르게 좀 올라가겠습니다. 삼 층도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짐이 많이 쌓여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안쪽으로 두 개가 더 있나 본데요. 어, 여기 여덟 개, 아홉 개. 예. 삼 층은 아홉 개 돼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삼십만 원씩 받았을 때 열일곱 개 받는다고 치고, 그죠? 계산을 해보면, 아, 좀 안 맞을 수 있다 하는데, 어, 일단은 그렇게 계산을 하셔야 돼요. 항상 풀로 차 있는 건 아니니까요. 지금 여기는 이제 사 층 가는 길인데 아무래도 주인 세대다 보니까 좀 막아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지금 안에 내부는 잘 보셨죠? 지금 여기 보면은 제시의 차고가 하나 더 있는 것 같고, 요거는 별도인 것 같고, 저 주차장이 지금 넓게 돼 있거든요. 예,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예, 이쪽에 지금 주차장이 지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땅도 넓고 어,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하시고, 또 대출, 대출이 문제죠, 그죠? 위반 건축물로 돼 있으면은 대출이 안 되니까 조금 문제가 있는데, 이 물건은 답변을 받았어요. 신탁으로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까지 된다고 하니까요. 저희가 되도록이면은 추천 물건을 할 때 대출을 항상 안내를 해드릴게요. 근데 아시겠지만 예상 물건에 대해서는 웬만해서는 답변을 잘 안 해주세요. 근데 요 물건은 금액도 큰데다가 거의 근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어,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신탁으로. 근데 신탁이 여러분들 나쁜 게 아닙니다. 근데 다, 다만 세를 받을 때 동의를 받아야 되니까요. 여러분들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지금 일 층은 다 덜어내고 새로 오픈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생각을 좀 바꿔서 머리를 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요새 금리도 높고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임차인을 맞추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외국인들 요새 뭐 외국인 마트 좀 이런 거 잘 많이 보셨죠? 어, 그런 걸로 따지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무슨 뭐 러시아 사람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라든지 뭐 중국인 마트라든지 뭐 이런 거를 좀 전문으로 하면은, 지금 여기 양꼬치집은 지금 장사를 하는 것 같아요. 여기 하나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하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시고, 항상 이걸 어떻게 되지 있는 그대로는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 지금 주차장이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넓거든요. 요런 장점도 있다는 거 좀 보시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저 아파트 상권이 있는데 저기랑 약간 단절됐어요. 저쪽 아파트 쪽으로는 다 내국인들이 많이 사는 거고, 여기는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점령을 했어요. 원룸촌이랑 뭐 이런 거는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내가 맨날 요청하는 건 왜 안 해주냐 안 해주냐 하는데, 사실 저희가 좀 요새 뭐 경매 홈쇼핑 준비하고 박 교수님하고 큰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느냐고 많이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좀 소통하는 시간도 좀 갖고 라이브를 좀 다른 시간으로 옮겨서 해야 되고요. 원래 매주 수요일 날 했던 라이브를 다른 시간으로 옮겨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녁 시간에 해야 되고, 뭐 여러분들이 요청하는 거를 좀 많이 좀 받아들여서 물건을 좀 찾으러 갈 건데, 조금 어, 내년 초부터는 좀 달라지는 경매를 위하여가 되면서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또 많이 풀렸는데요. 그래도 코로나가 좀 많이 심한 것 같은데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또 내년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경매대출은 경매를위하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경매하는 사람인데요. 저기 왼쪽 끝에 있는 건물 때문에 왔거든요.
영풍 빌딩이요.
네네. 저희 세 놓으면 세 좀 나갈까요? 다 싹 하, 리모델링 하고 나가, 내보낸다 해도? 여기는 외국인밖에 없나요?
외국인이 한 구십 퍼센트예요.
차라리 외국인을 상대로 한다고 하면은 좀 덜 들이고 하면 돼요.
어떤 거요?
공사를요. 일 층도 상가 장사 안 하는 것 같던데.
공사? 지금 이쪽으로는 하나도 안 하지요. 그 사람들 다 보증금 소멸, 소진돼 갖고 그냥 나간 거지.
아.
거기 장사하는데 왕꼬치집 하나만 장사해.
근데 임대는 마치면 잘 나가요? 위에 원룸도?
원룸은 요즘에 수요가 잘 돼요.
아, 원룸은요?
예.
뭐, 오백에 삼십?
원룸은 오백에 삼십오 도 받고 뭐 크기에 따라서 틀려요.
외국인들 속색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네.
그렇진 않아요.
그렇게 그런 사람 별로 못 봤어. 없어요.
어, 없어요. 아, 막 밀리거나 막 속색이거나 그러진 않고.
아니에요. 외국, 외국인들이 오히려 더 잘해. 한국 사람들 더 속쓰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래요. 원룸은 그럼 잘 나가고, 저, 밑에 상가는 솔직히 좀 장담 못 하시겠고, 약간 그런 건가요?
상가는 좀 누가 뭐 들어오냐에 따라 틀리지.
아니, 외국인들 입점시키면 어때요? 외국인들 사업자 하시는 분들.
괜찮아요, 외국인들도.
그러면 차라리 나쁘지 않아요? 외국인들 수요가 있으니까.
예, 외국인들이 많아서 외국인 러시아 식당이나 러시아 마트 이런 사람들 찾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아, 러시아 사람들도 많아요. 중국인만 있는 게 아니고.
예, 중국인들도 많고.
어, 그 세 받으면 그래도 얼마 정도면 바로 나갈까요?
아, 바로 나가는 건 저도 장담 못하죠. 근데 뭐 이십 평짜리가 여기 이천에 팔십, 구십 이렇게 받으니까.
네. 이십 평짜리가 이천에 팔십 정도. 그러면 나가요?
예, 그 정도는 나갈 수도 있죠.
어, 네, 일단은 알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이거 음료수 드시라고 갖고 온 거예요. 감사합니다.
음.